14장 12절부터 보세요. 자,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는고. 분명히 그렇게 되어 있죠. 예? 아침의 아들 계명성아, 하늘에서 네가 어떻게 떨어졌느냐. 너 열국을 없는 자여 그리 땅에 찍혔는고. 지금 조금 전에 계시록 12장에 갔더니 하늘에서 전쟁이 미카엘과 있는데 싸움에서 지고 하늘에 더 이상 있지 못하고 어디로 떨어져요? 땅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사야 14장에 있는 내용이 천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용을 얘기하는 거예요? 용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분별력이 없는 거예요. 도대체 성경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전혀 분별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용을 통해서 지금 이런 세계를 하나 분리를 해놓고 이제 하나님의 보좌를 통해서 어린 양이 함께 있죠. 그죠? 어린 양이 요한복음 1장에서 이야기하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과 오늘 계시록 22장이 얘기하는 어린 양은 전혀 다른 어린 양이에요. 같은 어린 양이라고 똑같다고 하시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 어린 양이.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 이 어린 양 보좌에서 뭐가 흐른다겠죠? 이거를 생명수 강이란 말이에요. 여기 흐르고 있다고요. 생명수가 어디에서 흐르고 있다고요? 보좌에서. 이렇게 흘러서 어디를 적셔요? 동산을, 에덴의 동산을 적시는데 이 동산 중앙에 십자가가 있다겠죠? 여기에 아담이 있고 이 십자가를 좌우에 선악과와 생명나무가 있다겠죠? 이거를 에덴이라고 하는데 이 에덴에서 이제 어린 양 보좌라는 이 생명수가 나와서 길 좌우에 뭐가 심겨져 있어요? 생명나무가 심겨져 있단 말이에요. 이 나무가 심겨져 있는데 이 생명수 물을 먹고 열매를 맺히는데 그게 뭐예요? 생명수 나무 열매라고 하는 거예요. 실과 생명수. 그러니까 생명수를 먹었기 때문에 열매가 생명나무로 나와, 생명의 열매로 나와버리는 거예요. 이거를 뭐라고 하느냐? 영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생. 이 나무의 열매가 영생이란 말이에요. 자, 창세기 창세기 3장 22절에 가보면은요. 자, 창세기 3장 22절 가면요. 자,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자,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면 뭐 한다고요? 영생한다니까. 이 실체가 살살 벗겨지는 거예요. 왜? 선악과와 생명나무를 에덴 동산 중앙에 위치해 놓으셨는지. 그래서 이제 이 동산을 통해서 흐르고 적신 게 어디로 흐른다겠죠? 비손강으로, 기혼강으로, 힛데겔로, 유브라데로 흐르는데, 여기까지 이 세계가 이제 에덴이라는, 그러니까 너무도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계는요, 영원이에요. 영원. 영원. 영원의 세계. 그리고 여기서부터 시작된 아담과 하와가 여기서 추방이 되어지고 나와서 만들어낸 것이 이제 이 비손강을 중심으로 시작하여 만들어지는 게 가인사입니다. 출발이 되어지는 거예요. 가인사가. 이때부터 이제 하나님이 만든 목적이 이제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주를 만들어 왔어요. 그죠? 우주를 창조하셨어요. 근데 이거를 우주를 하나님 쪽에서 표현을 하면 이거를 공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공간. 공간. 하나님 쪽에서 보면 공간. 우리가 볼 때는 공간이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너무 넓어서. 근데 하나님은 이 우주도 진짜 코딱지만 하는 거죠. 하나님 안에서는. 그죠? 그러니까 이건 이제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공간을 만든 목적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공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있었는데 이 공간 창조는 뭐냐면 시간 때문에 이 시간을 안에 집어넣으려고 이걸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간이라는 것은 유한하다는 말이에요. 유한. 시간이 흐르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무한의 세계에서 유한의 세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육체의 정욕들이란 말이에요. 이 시간대가 이리 넘어가 버리면 이때부터 하나님의 시간을 우주 공간 속에 딱 집어 넣어버리면 이때부터 다 썩고 없어지는 걸로 바뀌는데 이것 때문에 안 놓치려고 인간이 그렇게 약해지는 거예요. 만약에 무한하다고 하면 여러분 약해질까요? 아니 여러분 돈이 여러분 저기 은행에 돈이 수천억 이 우주를 살 만큼 있다면 돈 벌려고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돈이 10,000원짜리 쓰면 10,000원 나오고 1억짜리 쓰면 1억 나오고 100억짜리 쓰면 100억 나오고 계속 나온다면 돈 때문에 악해질까요? 안 악해질까요? 안 악해지는 거예요. 무한한 세계에 들어가면 이게 썩고 죽을 것들이 아무 소용도 없단 말이에요. 아무 소용도 없어요. 그래서 이걸 딱 집어넣으니까 이제 사라지기 시작을 하는 거야. 인간이 막 육체가 막 욕망이 일어나는 거예요. 더 가지려고. 그래서 옛로부터 보면 한 왕들이 나오면 막 전쟁 치러서 땅 빼먹게 하죠. 하나님이 볼 때는 국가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땅 따먹기를 해서 지 나라 다 만드는 것 같은데 저녁 때쯤 엄마가 부르는 거야. 얘야, 들어와서 손 씻고 저녁 먹고 자야지. 그랬더니 그 땅 따먹기 하던 애가 엄마 알았죠 하고 갈 때 땅 딴 거 들고 가요. 빈손으로 다 털고 가요. 인간들이 징기스칸이라 할지라도 나폴레옹이라 할지라도 뭐 히틀러라 할지라도 다 하나님이 부르니까 어떻게 돼버렸어요? 다 놓고 갔어요. 그거 다 들고 하늘나라에 갔어요. 다 놓고 가잖아요. 엄마가 얘야 저녁 먹자 씻고 그리고 자야지 하면 네 엄마 하고 갈 때 그냥 빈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볼 때는 이 우주를 통치하던 아무리 권력 세도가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부르니까 다 놓고 가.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뭐 다 죽었잖아요. 우리나라만 그래요? 미국이나 중국이나 그 세도 권력자들 다 죽었잖아. 누가 부르니까? 하나님이 부르니까 다 놓고 가는데 여기서 그 땅 따먹기 싸울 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되니까 이제 공간 속에 뭘 집어넣으려면 하냐면 이제 아담을 집어넣는 거예요. 아담. 여러분 아담. 이 아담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 사도 바울이 삼천층의 비밀 가운데 아담의 실체에 대해서 이제 풀어놓은 게 고린도전서 15장이거든요. 물론 이제 곳곳에 딴 데도 있죠. 로마서에도 있고 곳곳에 있지만 이런 부분들이 아담의 실체, 첫사람 아담은 땅에서 났고 둘째 아담은 하늘에서 왔고 예수님도 그 표현을 쓰잖아요. 그리고 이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요 둘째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라는 이 세계.
그래서 여러분 지금 아담이라는 이 실체를 풀어놔야 돼요. 이게 이 아담을 그냥 흙으로 만든 하나의 사람으로 치부해버리니까 성경이 한 개도 안 풀어지는 거예요. 얼마나 이 아담의 존재가 대단한 줄 아십니까? 왜 아담을 만드시고 에덴의 동산으로 옮겨놓으셨을까? 자, 창세기 2장 8절에 가면요. 자, 8절 보세요. 자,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시고 이렇게 되어 있다고요. 그 다음에 15절도 가봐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분명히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의 동산에 두사 그것들을 다스리고 지키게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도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도대체 어디서 이끌어 왔을까? 아담은 어디에 있던 놈이야 도대체? 우리는 아담 할아버지 그냥 선악과 먹고 죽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고생한다고 맨날 아담 탓만 해. 저 아담이 도대체 누구냐고요? 고린도전서 15장 45절 가봐요. 45절부터 쭉 보면 자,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무슨 영? 산영이 되었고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 도대체 첫사람 아담은 왜 산영이고 마지막 아담은 왜 뭘 살려주는 영이냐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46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자가 아니요 육에 있는 자요 그 다음에는 신령한 자니라. 7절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8절 무릇 흙에 속한 자는 저 흙에 속한 자들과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는 저 하늘에 속한 자들과 같으니. 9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으리라. 50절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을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저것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저것 때문에. 50절 때문에. 엄청난 세계예요. 지금 삼천층의 비밀을 지금 다 털어놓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요 아담의 실체가 딱 드러나고 나면은요, 이제 우리에게 요 아담이, 이제 요 아담의 실체도 지금은 제가 여러분에게 말할 수 없는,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이 부분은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이제 일기생들은 요거 제가 여러 번 했었죠. 네. 아무리 성경을 풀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해도 들을 귀가 없는 자들은 계속 2단, 3단 그냥 정죄할 줄만 알지, 그런가 하여 성경을 상고하는 그런 베레아 같은 사람들이 많지 않다 이 말이에요. 그 알량한 지식으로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전지전능성을 인간성으로 낮춰버리는 거예요. 이때부터 이 가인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이제 하나의 사건이 일어나는데, 이제 이것도 이제 창세기 6장으로 가버리면은 이제 노아 홍수가 시작되면서 이제 또 하나의 이제 하나님은 이 세계를 무너뜨리고 이제 이방의 구원의 씨앗을 딱 뿌려버려요. 그게 뭐예요? 포도농사라고요. 포도농사. 그 홍수를 통해서, 여러분 물은 두 가지라고 했잖아요. 하나는 노아의 홍수의 저주의 물과 하나는 그리스도의 말씀이라는 물이 있다겠죠. 요 저주의 물을 이 그리스도의 물이 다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노아가 그 노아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첫 번째 심기워서 타락된 가나안이라는 그 후예들이 나오잖아요. 가나안. 그런데 왜 성경은 가나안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했느냐 이 말이야. 그 저주받은 민족들이 일구는 땅을 갖다가. 네? 우리는 그냥 가나안 하면 그냥 축복 천국 들어간다고만 배워왔잖아요. 근데 그 가나안의 주인이 누구냐고요. 가나안 땅의 주인이. 이게 함의 아들이란 말이에요. 함의 아들. 구스. 이런 것들이 다 포장돼서 감춰져 있고 아무도 언급하는 자가 없어요, 지금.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그걸 천국이라고 하고 있다니까. 그 저주받은 함이 만든 땅을. 그 실체가 안 드러나는 거예요, 실체가. 성경은 계속 그 이야기를 하는데 눈과 귀가 가려워지면은 딴소리를 할 수밖에 없다고요. 계속해서.
왜 가나안 7부족이 등장을 해야 되고, 이 가나안 7부족에 대하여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그 유다에게 붙어있지 않은 자들은 전부 진멸당하는지, 왜? 왜 가나안 이 7부족에게 왜 12지파가 유다에게 붙지 않은 나머지 지파들은 다 무너지느냐 이 말이에요. 유다를 통하여 누가 오죠? 메시아가 오잖아요. 그런데 이 유다가 여러분 종의 서열이에요? 아니면 라헬이나 레아의 자식들이에요? 유다가. 예? 유다가 누구죠? 유다가 야곱의 처가 쭉 나오잖아요.
네 번째.
라헬을 하나 얻으려고 7년, 7년, 7년에서 21년 헛고생하잖아요. 그리고 얻어놓은 그 라헬에게서, 레아에게서 애가 끊겨버린다니까? 몇 명 나눴다가. 그러니까 처음에 그 씨가 끊기니까 누굴 데려와요? 그 종들을 데려오잖아요. 종들. 근데 그 종들에게서 데려온 이 자식들이 12아들이 나오는데 이 12아들을 다 장자의 반열에 올려요. 12지파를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하나의 국가가 만들어지는데 이게 무화과란 말이에요. 예수님 오셔서 때도 이르지 않은 무화과를 향하여 그냥 멸망시켜버리는 거예요. 이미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통하여 드러낼 것들을 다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 15장 가서 뭘 농사를 짓죠? 내 아버지는 농부고 나는 포도나무라. 너희는 가지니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절로 과실을 맺나니. 이거를 계시록에 가면 하나님 나라의 곡식 창고에 무화과 열매가 들어가요? 포도 열매가 들어가요? 포도가 들어간다니까. 그러니까 무화과는 이스라엘 유대민족의 상징의 나무, 포도는 이방인의 상징의 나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창세기 6장에서 노아 홍수를 통하여 이방의 구원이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은 이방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지 유대민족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버려버렸다니까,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그래서 로마서 11장에서 바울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자, 로마서 11장 가봐요. 로마서 11장 20절부터 쭉, 아니, 22절부터 봅시다. 22절부터 보면 자, 우리 같이 읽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와 엄위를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엄위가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에 거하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도 찍힌 바 되리라. 23절 저희도 믿지 아니하는데 거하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얻으리니 이는 저희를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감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스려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얻었은즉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얻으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함을 면키 위하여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않으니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완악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성경은 계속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야기, 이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자, 갈라디아서 3장 13절부터 보면은요, 이제 또 이방인에 대한 구원을 아브라함의 언약으로 내세워 버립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15절 형제들아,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나 폐하거나 더하지 못하리라. 이게 영원 전부터 가지고 있던, 하나님 속에 가지고 있던 비밀이었다 이 말이에요. 이걸 옷을 입히려고 우리에게 이제 세마포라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히는데 이거 입을 자들이 이방인들에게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원뜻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또 성경을 하나님의 뜻대로 바라봐야지 인간 중심으로 학문 중심으로 사람의 지혜를 동원하여 성경을 자꾸 연구하고 노력하니까 엇나가는 거예요. 계속. 저도 제가 막 신학을 가서 공부를 하고 막 논문을 발표를 하고 주석을 쓰고 이래서 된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나님이 일하시려니까 그냥 집어 넣어줘 버리는 거예요. 야, 내가 노력해서 되는 세계가 아니라니까는요. 그냥 그분이 찾아오셔야 돼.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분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그분의 영을 충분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계는 절대로 세상에 학문이 많고 부와 명예와 권력을 갖춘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안 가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지혜 있는 자들을 지혜 없는 자들을 들어서 쓰시고, 부유한 자들을 가난한 자들을 통해서 무너뜨려 버리고, 하나님은 나는 아무것도 없어요. 바보 천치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는 진짜 내가 뭐 못해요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역사해야 네가 잘나서 그랬다는 소리를 안 들을 걸 아시는 거예요. 제가 막 학식이 높고 막 유명하고 교회 건물이 커서 사람이 많고 이러면 나중에 다 뭐예요? 내가 했다고 한다니까. 내가 했어, 내가. 내가 능력 있어 사람 많이 모았어. 내가 막 병 고치고 막 안수하니까 귀신이 나가고 뭐 치료되고 내가 했어. 하나님은 도대체 언제 하시느냐고요. 언제? 그러니까 바보 천치라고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린 자를 내가 너를 써야 네가 했다고 안 한다 이 말이에요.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이런 바보 멍청이 천치가 돼야 하나님이 우리를 들어서 쓰십니다. 그 알량한 지식 자랑해도는 하나님의 세계는 깜깜해요. 다 첫 것이 패하고 둘째 것이 세워지는 세계를 몰라요. 그 첫 것이 도대체 뭐길래 폐해져야 되고. 오늘 아침에 우리 일기생 중에 한 목사님이 전화가 오셨어요. 목사님, 출애굽기를 읽다 보니까 돌판이 나오는데 이 돌판이 이게 진짜 깨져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모세가 성질을 내고 던진 겁니까?